안녕하세요. 삶의 지혜와 깊은 울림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와 새로운 힘이 되기를 소망하며 시작하겠습니다. 혹시 이런 질문을 받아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곧 다가올 중요한 일을 앞두고 누군가 묻습니다. 기대가 되나요? 아니면 두렵고 걱정되나요? 마치 우리 앞에는 기대와 두려움, 이 두 가지 선택지만 놓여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어떤 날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삶과 소중한 기회에 깊이 감사하다가도 또 어떤 순간에는 그 기대감이 어느새 무거운 불안감으로 변해버리곤 합니다. 때로는 불안감이 오히려 어떤 일에 대한 설레는 기대로 느껴지기도 하죠. 어쩌면 기대와 불안의 차이는 우리가 그 감정에 어떤 이름을 붙여주느냐에 달려있는지도 모릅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어쩌면 여러분은 마음속으로 나는 지금 너무 불안해라고 되뇌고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불안이라는 감정의 껍질을 한꺼풀 벗겨내면 그 안에는 우리가 간절히 기대하고 있는 어떤 미래의 모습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옳은 방향으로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온몸이 살짝 떨리는 듯한 낯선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잘못된 것들을 붙잡고 살아왔기에 올바른 것을 손에 쥐는 느낌이 어색하게만 느껴지는 것이죠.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두려워하면서도 동시에 충만할 수 있다고 말입니다. 내 힘과 에너지는 모두 소진되어 텅 빈 것처럼 느껴질 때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가득 채워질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이 일이 어떻게 해결될지 그 어떤 방법도 보이지 않는 막막함 속에서도 우리 안에서 선한 일을 시작하신 그분을 향한 완전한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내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이 말씀을 믿는다면 우리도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나는 여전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만합니다. 아직 사업을 시작할 자금이 다 모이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믿음으로 충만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라면 필요한 모든 것은 이미 예비되어 공급될 것임을 믿습니다. 이 여정의 끝이 정확히 어떤 모습일지는 아직 알 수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암으로 충만합니다. 지난 계절, 그 추운 겨울에도 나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겨울과 봄 사이의 이 어중간한 시간 속에서 결코 나를 버리지 않으실 것이라는 사실을 압니다.
성경 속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던 여인들을 생각해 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죽음 앞에서 깊은 슬픔에 잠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놀라운 소식을 듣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부활이라는 기쁜 소식을 들었다고 해서 그들의 슬픔이 마법처럼 한순간에 사라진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그들의 상태를 이렇게 묘사합니다. 두려워하면서도 큰 기쁨에 차서 슬픔과 기쁨, 두려움과 희망, 이 두 가지 감정은 서로를 밀어내는 것이 아니라 한마음 안에 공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지옥같이 힘든 시간을 통과하면서도 두 손을 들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으로 인한 제자들의 슬픔은 그분이 부활하셨다는 기쁜 소식을 위한 자리를 만들기 위해 사라져야만 했던 것이 아닙니다. 두 감정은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접속사를 통해 연결되었습니다. 우리 삶에서 예수님은 바로 그 접속사와 같은 분이십니다. 사람들은 종종 묻습니다. 요즘 어때요? 그러면 우리는 습관처럼 대답하죠. 다 좋아요. 하지만 정말 모든 것이 다 좋은가요? 솔직히 말해 제 삶에는 여전히 좋지 않은 습관들이 있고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게 좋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모든 것이 슬픔과 절망뿐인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 당신이 어둠도 아니고 빛도 아닌 마치 동이 트는 새벽과 같은 시간을 지나고 있다면 말입니다. 관계가 완전히 회복된 것은 아니지만 아직 완전히 깨어진 것도 아닌 상태. 아직 온전한 평안을 찾지는 못했지만 그렇다고 완전히 이성을 잃어버린 것도 아닌 그 어딘가에 있는 상태 말입니다. 바로 그 사이에 있을 때 우리는 로마서 여덟 장 이십팔 절의 말씀을 붙들어야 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 말씀은 모든 일이 다 좋을 것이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모셔둔 것이 좋지 않을 때조차도 그 모든 것은 여전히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것이 좋지는 않지만 모든 것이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절망 속에서도 소망을 발견하는 방법입니다. 지금 당장은 눈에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 않을지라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선하심을 내 삶 속에서 반드시 보게 될 것이라는 믿음. 바로 그 믿음이 우리를 다시 일어서게 합니다. 우리 삶에는 슬픔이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슬픔과 하나님, 그 둘 사이의 어딘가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사이에서 일하시는 분입니다. 나쁜 일이 생기면 그것을 선한 것으로 바꾸시고 좋은 일을 통해서는 영광을 받으십니다. 결국 모든 사람들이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고백하게 만드실 것입니다. 오스트리아의 저명한 정신과 의사이자 홀로코스트라는 끔찍한 비극을 겪은 생존자 빅터 프랭클의 말을 잠시 나누고 싶습니다. 그는 자신의 책 죽음의 수용소에서를 통해 우리에게 깊은 통찰을 줍니다. 자극과 반응 사이에는 공간이 있다. 그 공간에는 자신의 반응을 선택할 수 있는 우리의 힘과 자유가 있다. 외부로부터 어떤 자극이 주어졌을 때 우리가 즉각적으로 반응하기까지 그 사이에는 아주 짧지만 결정적인 공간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성장과 자유는 바로 그 공간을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성경 속 여인들은 예수님의 빈 무덤이라는 충격적인 자극 앞에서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두려움이라는 감정에 매몰되어 주저앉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믿음의 공간 속에서 기쁨에 찬 반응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달려가 이 놀라운 소식을 전했습니다. 우리 삶의 모든 죄악과 고통은 하나의 자극입니다. 그 자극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은 진노와 심판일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사이의 공간에서 은혜를 선택하셨습니다. 우리에게 다가올 수 없는 우리를 위해 친히 우리에게 오시는 사랑을 반응으로 보이셨습니다. 십자가는 바로 우리의 죄라는 자극에 대한 하나님의 가장 위대한 반응이었습니다. 고통이 자극이었다면 용서는 그분의 반응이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에도 바로 그 공간이 존재합니다. 당신에게 일어났던 과거의 일들과 당신이 앞으로 하게 될 미래의 행동, 그 사이의 말입니다.
부활의 능력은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에게 말을 겁니다. 자극과 반응 사이의 그 공간에서 우리 자신의 힘만으로는 올바른 선택을 하기에 너무나 연약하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누군가 나를 화나게 하는 문자를 보냈을 때 즉각적으로 날카로운 답장을 보내고 싶은 충동을 느끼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부활절은 우리에게 선포합니다. 우리에게는 무덤을 비우시고 모든 권능을 소유하신 구원자가 계시다고 말입니다. 그리고 그 부활의 능력이 바로 오늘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무슨 뜻일까요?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은 우리의 삶에 공간을 만들어주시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죄에 묶여있을 때, 과거의 상처에 갇혀있을 때, 깊은 절망의 구덩이에 빠져있을 때, 공간을 만드시는 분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분 안에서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말입니다. 과거에는 어쩔 수 없이 의무감처럼 행하던 파괴적인 행동들이 있었습니다. 어쩔 수 없어. 나는 또 화를 내야만 해. 어쩔 수 없어. 나는 이 중독에서 벗어날 수 없어. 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부활의 아침은 우리에게 새로운 고백을 하도록 초대합니다. 나는 어쩔 수 없이 그것을 해야만 하는 존재가 아니라 나에게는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이 계신 존재다. 내게는 하나님이 계셔 더 이상 어쩔 수 없다는 말에 굴복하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공간을 만드시고 우리를 위해 피 흘리시고 우리가 그분의 이름을 부를 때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잿더미 속에서 아름다움을 피워내시고 우리의 무덤을 아름다운 정원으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당신의 삶에 여전히 무덤처럼 느껴지는 어두운 영역이 있습니까? 괜찮습니다. 우리에게는 그 무덤을 정원으로 바꾸실 수 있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에 그 모든 사이의 공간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가득 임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불안이 기대로, 슬픔이 기쁨으로, 절망이 소망으로 변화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시길